감동맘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 화분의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화분들은 도대체 무슨 화분이에요? 네, 이쁜 우리나라 국산 공방 수제 화분인데요. 요 화분들을 제가 나눔을 하고 싶어서 데리고 나온 아이들이랍니다. <laughs> 네. 어, 그럼 이 이쁜 화분들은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을 보시고요. 오늘 날짜 주문하신 분들 중에서 오늘과 그리고 내일 제가 다른 촬영하기 전까지 열두 시 이전까지 주문 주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요. 제가 내일 낮 열두 시 이전까지 입금이 다 되어야 됩니다. 네, 되신 분들 제가 성함 적어 가지고요. 랜덤기에 넣고 돌릴 거예요. 돌려 가지고 뽑히시는 네 분, 네, 네 분, 뽑히는 네 분을 요렇게 이쁜 수제 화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화분들 지금 사랑 많이 받고 있고요. 심어두면 더욱더 고급진 아이들이에요. 오늘 영상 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화분 있으면 놓치지 말고 어서 어서 픽픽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소개하러 넘어갈게요. 네, 일 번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들어온 따끈따끈한 아이들이고요. 선생님께서 너무 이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일 번입니다. 이렇게 화분 제가 오늘도 소개해 드릴 게 많기 때문에 조금 빠른 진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고요. 요 화분 개당 금액은 이만 칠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가 삼만 원짜리 화분인데 저희가 할인을 해서 드리는 거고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위쪽 입구가 이렇게 넓은 편이라서요. 다육 아가 심기에도 정말 괜찮은 사이즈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입니다. 이 번 화분은 여기 아래쪽에 있었네요. 네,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가을가을한 그런 풍경이네요. 다음은 삼 번입니다. 아주 시원하죠. 여름에 어울리는 그런 화분인 것 같고, 다음은 사 번이고요. 그리고 오 번입니다. 오 번 화분. 다음 육 번이고요. 그리고 칠 번입니다. 이렇게. 네, 다음은 팔 번이고요. 아, 팔 번도 시원시원한, 그쵸? 여름 <laughs> 연상시키는 그런 화분이네요. 그리고 구 번입니다. 어, 구 번은 화분 형태가 살짝 요렇게, 요런 형태로 생겼어요. 입구가 요렇게. 요 화분도 금액하고 사이즈는 비슷한데 센치 한번 위쪽 입구는 다를 수 있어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조금 큰 편이네요. 그죠? 다음은 십 번입니다.
너무 이뻐요. 요런 화분들 빨리 나가거든요. 여러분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번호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십 번까지 만나, 만나봤습니다. 개당 이만 칠천 원씩 해서요. 요 아이들 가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쫙 잡아볼게요. 이렇게나 이쁩니다. 화분만 보고 있어도요, 절로 미소가 지어지고 너무나 이쁜데 여기다가 다육 아가까지 심으면 정말 정말 이쁨이 두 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화분. <laughs> 네, 요 말이 조각분이죠. 조각분인데 앞에 이쁜 나비가 포인트가 되어 있는 요런 분이에요. 요 화분 총수량 다섯 개 가서 육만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육 센티미터, 그쵸? 육 센티미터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뒤쪽에 화분 한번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에서 십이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가도록 할게요. 다음 갑니다. 다음은 십이 번이고요. 아이들이 등장해 줬어요. 앞에 보이는 아이들 네 개랑 그리고 여기 앞에 서 있는 아이들 두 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몽땅 가가지고요. 세트 금액 육만 원에 간다고 합니다. 요 두 아이만 해도 세트로 이만 팔천 원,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제가 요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뒷다리 전부 다 떼요. 막 머리 아프니까 사천 원짜리 떼고 떼고 다 떼요. 그래서 앞에 보이는 아이들 여섯 개만 해가지고 육만 원에 깔끔하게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요렇게 놓고 그냥 센치 쟀을 때 두 명 다 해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 서 있는 아이, 아이고 다리 아프겠어요. 어서 재줄게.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몽땅 갈게요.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아이들은 여기서부터 가요. 하나, 둘, 셋, 넷 가고 뒤쪽에 다섯, 여섯 개 요렇게 갈 거예요. 크기는 거의 앞에 십이 번 세트하고 비슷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네, 여섯 개 가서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화분은 요렇게 네 개가 간다고 합니다. 어, 제가 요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찾으셨나요? 다른 점 찾으셨어요? 네, 여기 보면 여기는 꽃잎이 이렇게 다섯 개가 다 있어요. 그쵸? 그러나 여기도 다섯 개가 다 있긴 한데 벌레가 갉아먹었나 봅니다. <laughs> 네, 여기 보니까 옆에는 또 이렇게 색감이 칠해져 있어요. 요거 보니까 선생님께서 요렇게 일부러 만드신 건지 아니면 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데리고 왔을 때부터 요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요렇게 판매를 하고요. 어쨌든 총수량이 네 개가 갈 거예요. 세트로 하면 오만 육천 원 정도 나오는데 만 사천 원씩 해서 오늘 하신다면은 어, 오, 오만 원에, 네, 오만 원에 깔끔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이는 다나화분도 사랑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오 번이고요. 십오 번 화분은 또 이렇게 네 개 갈 거예요. 센치는 십사 번 세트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네 개 묶은 금액 여러분 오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화분은 개당 금액이 어, 금액대는 좀 있어요. 공방분이라서 네, 개당 금액 사만 오천 원에 가는 화분이고요. 아, 폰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 공, 공중전화 박스인 것 같은데 어, 요즘 이 아직 남아있긴 있어요. 공중전화 박스가. 그러나 흔하게 예전만큼은 많이 볼 수는 없는 네, 그런 예, 그림이네요. 그죠? 이렇게 옆에 뒤쪽 이렇게 보이고 요 화분이 십육 번입니다. 개당 금액은 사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봤을 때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열여덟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십칠 번이고요. 비둘기일까요? 참새일까요? 전기줄에서 장난치고 있는 <laughs> 요런 모습들. 아래쪽에는 집을 요렇게 연상하고 있네요. 얘네들도 이쁘네요. 십칠 번이고요. 다음은 열여덟 번입니다. 앞에 장미가 포인트로 되어 있고 요 아이의 매력은 그림과 또 그리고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꽃이 아주 매혹적인 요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은 이렇게 보시면 예, 꽃도 있고 위쪽에 보면 이렇게 잎들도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런 화분에다가 또 다육이 심어 놓으면 목대 있거나 늘어지는 아이 심어두면 요런 아이들하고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정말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고요. 십구 번 요 아이도 금액은 개당 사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짜잔! 네, 요렇게 갈 건데요. 하나는 집 풍경, 하나는 그리고 남녀 자전거 타고 가는 숲길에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 요런 모습, 네, 풍경 두 개 묶어봤고요. 이십 번 세트 금액 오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사에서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화분은 뒤에 있는 화분 있죠. 여기 뒤에 있는 화분. 네, 요렇게만 보셔도 세트 금액으로 십만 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그러나 감동해서 오늘 요렇게 이쁜 수제 화분을 하나가 아니고 두 개씩이나 더 넣어서 요렇게 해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십일 센티미터, 요런 화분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팔, 여기 보이는 화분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십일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화분은 짜자잔 요렇게 이쁜 화분들. 네, 이번에 선생님께서 다시 만들어주신 화분인데요. 원형으로 돼 있어요. 사이즈도 끝내주고 풍경을 요렇게 다양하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십만 원에 가는 아이들이고요. 얘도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적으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 쟀을 때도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하나하나 흠잡을 데가 없을 만큼 너무나도 완벽한 그림을 연출해내는 우리 선생님께서요, 요 이쁜 화분들 구사해 주셨습니다. 자, 이십이 번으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짜잔! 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갈 건데요.
와, 정말 지금 날씨가 정말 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 제가 반팔티를 입고 방금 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원샷을 하고 <laughs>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도 아, 또 땀이 나려고 하네요. 이십삼 번이고요. 요 화분 두 개 묶어가지고 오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방 수제분이고요. 선생님께서 너무 앞에 꽃을 이쁘게 만들어 주시죠. 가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주 깔끔한 그런 사각형인데, 네, 그냥 보다시피 너무 이쁜 아이들이고요. 사랑을 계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이십삼 번에 오만 팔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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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번 정거장까지 도착했습니다. 어, 한 부케 같죠, 부케. 앞에는 위쪽은 꽃을 요렇게 달아가지고 부케처럼 들고 있는 리본을 연상시키는 요런 화분인데요. 요 화분들, 어, 두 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와, 이 지금 한여름 같은데 더운데 여기 <laughs> 보이는 화분이에요, 여러분. 화분. 네, 제가 전에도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안에 배수구멍이 다 있고요. 물 빠지는 곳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다육 아가 심기에도 딱 좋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수제로 일일이 손으로 다 만든 수제 작품 맞고요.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화분은 칠 점 오, 높은 아이 구 점 오에서 어, 이쪽으로 높은 쪽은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화분은 짜자잔 요렇게 보면 되는데요. 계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화분들이에요. 네, 물방울 다섯 개, 그리고 옆에 보이는 거품분 다섯 개. 어, 가격대 좋고요. 가성비 끝내주는 아이들, 감동에서는요. 네, 국민 그 가수 아이유처럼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수량, 총 수량 어, 열 개가 몽땅 가서요. 오만 원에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자잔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짜잔 이십칠 번까지 왔고요. 이십칠 번 화분은 이렇게 갈 거예요. 어, 화분이 얘 포인트는 위쪽인 것 같아요. 위쪽에 이렇게 이쁜 프릴 형태로 생긴 화분이고요. 앞쪽에는 이쁜 꽃들을 색상별로 또 이렇게 넣어놨네요. 네, 세트 금액으로 해가지고요. 개당 삼천오백 원씩이지만 그냥 삼천 원씩 계산하셨습니다. 삼, 오, 십오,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쪽 기준으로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이십팔 번 요 화분이에요. 지금 요 화분 딱 세 점밖에 없어가지고요. 선생님께 백 개 만들어 주세요 했어요. 지금 선생님이 아이고 잠도 안 자고 만들어야 되겠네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어쨌든 빨리 백 개가 나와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몽땅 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잘 나가가지고요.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께 이번에 백 개를 주문해 놨으니까 <laughs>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십팔 번 어쨌든 요 화분 개당 사실 사만 원짜리예요. 그러나 저희가 오천 원, 여기 사 보이시죠? 네, 사만 원인데 저희가 할인을 해서 또 저렴하게 가는, 가면서, 그리고 공방분인데 저희가 그냥 할인을 해요. 오천 원이라도 이렇게 할인도 해드리고 화분도 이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화분들 중에 하나인가 아닌가 싶고요. 요쪽에 여기는 배수구멍이 참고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수구멍이 필요 없는 식물을 심으면 되고요. 여기는 네, 다육 아가를 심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앞에 이쁜 장독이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 있으니까 정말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뒤쪽에 있는 요 화분 센치 쟀을 때는 팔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센티미터, 여기서 쟀을 때는 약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밑판 요 정도, 요 정도 나오네요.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딱 세 점 남아있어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요렇게 마지막 아이들이에요. 이십팔 번까지 만나봤어요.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화분들, 네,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죠. 네, 얘네들도 사랑을 꾸준하게 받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십구 번 세트 금액으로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쁜 수제 공방분이 두 개 사만 원이래요. 가로가 구 센티미터, 요런 화분 기준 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여기 발 쪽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발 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선생님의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뒤쪽은 이렇게 발이 돼 있는데 발로 발을 표현을 했어요. 진짜 발처럼 보이죠? 그죠? 다음 가도록 할게요. 오, 가기 전에 이쁜 다육 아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냥 매일매일 화분만 보면 지겨울 수도 있어요. 이제는 다육 아가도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고, 네, 이렇게 심었네요. 그죠? 요런 화분에. 그리고 옆에 이렇게 총수량이 도레미인 것 같이 <laughs> 여기 사이즈가 이렇게 보이는데 삼십 번 세트 금액 세 개 묶어서 어, 이 수제 공방분을 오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센치부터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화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낮은 아이 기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삼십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화분은 말타기를 하고 있는 요 큼지막한 화분이에요. 요 화분만 해도 개당 십칠만 원 하는 화분이고요. 요 화분만 가기에는 어떻다고요? 에, 너무너무 아쉽잖아요 하고 메롱하고 있네요. 그쵸? 아쉽대요. 그래서 그래서 아쉬워서 여기 보이는 화분 있죠? 짜잔, 벽걸이에요. 벽에다 걸 수 있는 화분인데 이렇게 직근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다 걸어놓고 보기에 정말 좋은 화분. 여기 딱 정말 심어두면 더 이뻐요. 요 아이들이 안쪽에 배수구멍 딱 이끼 두 개로 뻥뻥 뚫려져 있죠. 요렇게 해서 두면은 더 이쁜 아이들이고 걸고 보는 아이고요. 요 화분 말고 뒤쪽에 남자아이도 하나 갈 거예요. 남자아이도 여기 있습니다. 요렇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그냥 요 화분 하시면 서비스로 드릴 거예요.
개당 금액 나와 있네요. 네, 두 개만 해도 오만 원이에요, <laughs> 여러분. 오늘 특별히 저희가 세일을 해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들 두 개 가서 오만 원치, 십칠만 원짜리를 사면 오만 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감동맘이 아주 아주 저렴하게 드리는 기회니까요. 요번 혜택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저저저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밑판 길이 있죠. 밑판 길이만 재봐도 얼추 이십구, 이십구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그리고 요 아이가 끝난다면은 또 랜덤으로 또 아이들 표정이라든지 다양하게 해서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세트 요 십칠만 원 가격에다가 요 오만 원 화분을 그냥 가서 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 화분, 네, 요 홍조 화분인데요. 홍조 화분 아직 오르지 않은 금액대에 드리려고 합니다. 요 화분 개당 원래는 삼만 오천 원이 맞지만 오른 금액, 저희가 오르지 않은 금액 그대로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육 점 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 화분은 여기가 포인트가 돼 있네요. 그죠? 포인트로 딱 이렇게 돼 있는 화분이고요. 너무 이뻐요. 쫙 이렇게 쓸어 내린 듯한, 그쵸? 요런 느낌의 화분. 요 화분도 센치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열여덟 센티미터 나옵니다. 다음은 삼십사 번이고요. 삼십사 번 화분은 앞에 잔잔한 꽃들이 이렇게 이쁘게 붙어 있네요. 요런 색감, 붉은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삼십사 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화분은 푸른색 계열, 이렇게 와, 색감 끝내주죠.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국산 화분인 게 팍팍 느껴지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다음은 삼십육 번이고요. 삼십육 번 화분은 이렇게 아래쪽에 손잡이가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 화분도 와, 이거 어떻게 만드신 걸까요? 정말 저는 <laughs> 볼 때마다 신기해서 여기 코사지가 아주 이쁘네요. 네, 이렇게 색감도 좋고 삼십칠 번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 화분은 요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아, 요 앞전에 제가 요거 사랑 그때 나눔으로 해서 드린 적 있었잖아요. 그 아이들인데 걔네들 또 개인적으로 추가 그냥 주문을 하시고 싶으셔가지고 주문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어쨌든 삼십팔 번 요렇게 총수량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가 함께 갈 거고요. 사각하고 원형이 있어요. 사각 원형 섞어서 랜덤으로 갈 거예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 앞에 꽃은 디자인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번 제일 처음 주문 주시고 네, 이렇게 입금 주신 분한테 요 세트가 그대로 갈 거고요. 삼십팔 번 세트 금액, 와, 이 많은 구성을 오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어, 개당 만 원씩 해서 다섯 개 오만 원인데 오늘은 하나 더 드리네요. 와, 요런 기회 누리, 꼭 누려보시길 바래요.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삼 센티미터. 자, 위쪽에 사각 한번 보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삼십구 번이고요. 예은분이에요. 예은분 총수량 뒤쪽에 보이는 아이들 여섯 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여섯 개만 가도 육만 원이지만 앞에 보이는 화분 두 개 서비스 넣어가지고 함께 갈 거고요. 얘네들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화분 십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뒤쪽에 예은분 센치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 번 친구 만나러 갈게요. 사십 번 얘들아 어디 갔니? 여기 있습니다. 사십 번은 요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딱 한 세트밖에 없어요. 요게. <laughs> 네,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요렇게 나오면 팔만 삼천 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용하시면 육만 오천 원에 가는 화분 총수량 일, 이, 삼, 사, 뒤에 긴 아이 일, 이, 삼, 사, 앞에 일, 이, 삼 총 일곱 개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오에서 높이 쟀을 때는 십육 센티미터. 자, 요 화분 센치 십 점 오에서 높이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 화분도 예은분 등장해 줬습니다. 네, 색깔 다양하게 요렇게 한번 넣어봤고요. 여기 가운데는 요런 색상도 있네요. 그리고 앞에 두 아이는 뭐라고요, 여러분? 다 같이 외쳐볼까요? 네, 서비스. 뭐라고요? 서비스. 맞습니다. 사십일 번 총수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 몽땅 묶은 금액 그냥 육만 원에 이 아이는 서비스로 가서 드릴게요. 가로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 화분은 살짝 높이가 있는 노란 색깔은 살짝 높이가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 점 참고해갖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이 번이고요. 사십이 번 화분은 쩌저저 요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구성을 해봤는데요. 요렇게 이쁜 화분들 하나, 그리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가면 섭섭해요. 그래서 요렇게 두 화분까지 넣어가지고요. 요렇게 많은 구성해서 세트 구성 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은 십삼 점 오, 요 화분은 십삼, 요 화분은 십일 점 오, 요 화분은 십삼. 높이 잽니다. 십사, 십육, 낮은 아이 기준 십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오. 앞에 보이는 작은 화분 십 센티미터, 높이 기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십이 번 세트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화분은 요렇게 보면 되는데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 한번 봐주세요. 네, 요렇게 네, 삼만 팔천 원이라고 적혀 있죠. 두 개만 묶어도 칠만 육천 원 맞습니까? 감동만 계산 잘합니까? 네, 칠만 육천 원인데 오늘 이용하신다면 저희는 신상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간다고 했어요. 세트 금액으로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있는 요 화분은 어떠신가요? 네, 요렇게 나뭇잎인데 요 벌레가 갉아먹은 듯한 요런 자연스러움을 연출을 했고요. 색상이 어둡지 않고 요렇게 밝은 파스텔 톤으로 이루어진 아주 분위기 있고 운치 있는 롱화분이 되도록 됩니다. 사십삼 번 센치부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 화분 너무나 사랑 많이 받았던 화분이죠. 요렇게 네 개 한번 묶어봤고요. 앞에 보이는 아이들 두 개는 뭐라고요? 여러분 외쳐봅니다. 서비스. 네, 서비스. 자, 뒤쪽 아이들 네 개 중에서 하나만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아이는 가로 십 점 오, 세로 칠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사십사 번 세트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오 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낮은 아이 두 개 하고요. 조금 높은 아이 둘, 세로로 긴 아이 두 개 이렇게 넣어봤어요. 앞에 아이 서비스. 자, 뒤쪽에 아이 네 개만 묶어도 금액이 오만 오천 원에 할인된 금액에 가도록 할게요. 자, 사십오 번 요 세트가 또 첫 번째 주문 주신 분이 끝나면은 앞에 꽃을 랜덤으로 갈 거고요. 가능하면 다양하게 넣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요런 화분 기준으로 쟀을 때는 십삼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세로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사십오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사십육 번입니다. 사십육 번 화분은 양이분이에요. 양이분 하나, 둘, 셋, 네 개 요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얘네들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짜자잔, 십 센티미터 전후 나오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센티미터 전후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너무 이뻐요. 그쵸? 다양하게 넣어봤어요, 제가. 다음은 사십칠 번입니다. 사십칠 번 화분도 꽃이 다양한데 위쪽에는 두 개는 이렇게 프릴로 돼 있는 이쁜 화분들이고요. 아래쪽 두 개는 그림이 비슷한, 또 거의 똑같아요. 그러나 꽃 색상이 다르죠. 이렇게 색상이 다르게 제가 두 개 이렇게 넣어봤어요. 세트 느낌 나나요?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화분들 가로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얘네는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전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십칠 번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사십팔 번입니다. 사십팔 번도 양이 화분인데요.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됩니다. 앞에 이렇게 뭉쳐진 이쁜 꽃과 잔잔한 꽃들로 나무를 표현한 양이분의 트레이드 마크. 네, 두 개 묶어서 육만 원에 가는 화분이고요. 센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삼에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사십구 번입니다. 사십구 번 화분은 짜자잔 요렇게 네 개 묶었어요. 아래쪽에 프릴 두 개 하고요. 위쪽에 요렇게 두 개. 센치는 앞에 네, 몇 번이죠? 어, 사십칠 번 세트 참고해 주셔가지고요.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프릴은 십삼 센티미터 전후 나오고요. 얘네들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오십 번입니다. 마지막 세트까지 왔고요. 오십 번 아이들은 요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앞에 요렇게 말린 꽃 세 개, 색상 다르게 한번 세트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앞에 보이는 화분, 요 화분까지 함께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 화분이 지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지금 주문을 더 해놨습니다. <laughs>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센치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가 십 센티미터 전후고요. 여기 보이는 요 화분도 센치 쟀을 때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일 점 오, 요 화분 높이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오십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동맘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아까 처음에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린 거 있죠? 저 화분들 제가 나눔 할 테니까요. 여러분 주문 많이 주시고요. 우리 행운이 우리 여러분들께 꼭 <laughs> 네, 가도록 네, 저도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